아, 선수빨 보소. 굴리트 보여줄게 한번.
바이에른 뮌헨의 킥오프로 전반전 시작합니다. 자, 푸티죠. 패스를 받는 아놀드. 프랭키 더용 공 만집니다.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아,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아, 멋진 다이빙 끝에 슈퍼 세이브입니다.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야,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이 키퍼 믿고 그냥 게임해도 되겠는데요. 다 막아낼 것 같습니다.
자, 태클 들어갈 땐 이렇게 빠른 판단으로 들어가야죠. 슈팅 가능합니다. 결정적 찬스에서 결정짓지 못.
안 들어가.
자, 아놀드가 어떤 선택을 할까요? 다시 넘겨줍니다. 프랭키 더용의 터치. 아, 아 이게 골대 맞고 들어가는군요. 골키퍼는 손쓸 도리가 없었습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자, 이거 연결될 수 있습니다.
멋지게 막아냈죠. 인자기 골!
예!
이야, 대단합니다.
들어갑니다. 아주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아, 속이 뻥 뚫립니다.
말디니 샀어, 말디니.
경기 시작됩니다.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 경기 장지현 해설위원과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 설레이는 경기입니다. 경기장 분위기도 지금 최고조고요.
움직이는 하베르츠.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예측 잘했는데요. 움직이는 쿠만. 모든 감독들의 워너비 굴리트. 이 정도면 그대로 때려야 되는데요.
아, 좋은 패스네요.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어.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부티 같은 선수 있으면 감독들 편합니다.
볼터치하는 조르지뉴. 베르넌데요. 호나우두입니다. 자, 푸티죠. 자, 굴릿. 줄 곳을 찾는 아놀드. 공격적인 라이트백 알렉산더 아놀드입니다.
아, 이제는 뭐 베컴급 크로스를 자랑하는 세계 최고의 어시스턴트로 거듭난 측면 풀백입니다.
오케이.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손 잡아냅니다. 자, 슈팅 기회. 좋은 기회.
좋아요. 와우, 멋진 득점.
들어갑니다. 들어, 대단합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아, 오늘 경기를 잘 푸네요. 승리를 점치지 않았던 팀인데 오늘 슈팅도 많이 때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대단한데요. 어, 사실 오늘 약세로 예상됐던 팀인데 기대 이상으로 좀 상당히 잘해주고 있어요.
좋은 기회. 네, 패스 잘 읽어냅니다. 자, 푸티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자, 와이드 포지션으로 넘겼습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자, 슈팅까지 가나요?
골킥이 선언됐죠? 네, 공 나갔습니다. 볼터치하는 조르지뉴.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자, 수비 지역 잘 지켜냈습니다. 인터셉트합니다.
아, 위험한 상황을 아주 좋은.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인자기 들어갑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골입니다. 자, 계속 몰아치더니 결국은 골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아, 역시 뭐 축구는 아, 가랑비에 옷 젖듯이요. 슈팅을 계속 시도해야 결국 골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이 대 영입니다.
끝인데요. 호나우두에게 공 건네줍니다. 패스가 이게 뭔가요? 때려야죠. 슛! 아, 막아냈어요. 골키퍼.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백이십이 들어올리는데요. 이 분 주어집니다. 전개합니다. 네이마르. 호나우두예요. 잡아놓고 슛! 이럴 때 많이 얘기하시는 게 전반전 이렇게 끝. 전반전 바이에른 뮌헨 다웠습니다. 자, 후반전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말디니인데요. 공을 만지는 쿠만. 줄 곳을 찾는 말디니. 모든 감독들이 선호하는 굴리트. 키퍼의 몸이 잠깐 늘어났던 것 같은데요. 잡아냅니다.
이것만 하고 종료해야겠다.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티모 베르너. 끝인데요. 자, 인자기. 그대로 슛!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아, 이 선수 드리블 능력이 있죠. 계속 끌고 나갑니다.
네, 계속 혼자 드리블! 어디까지 가나요?
네, 단독 드리블로 올라갔습니다만 너무 길었죠. 막힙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때렸어요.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아, 위험할 수 있었는데요. 펀칭으로 걷어냅니다. 터치아웃, 바이에른의 스로인. 공 잡습니다. 네이마르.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멋진 펀칭. 프랭키 더용이었습니다. 좋은 슈팅 때려봤습니다만 지금은 빗나갑니다.
자, 이 찬스는 잘 만들었지만 역시 마무리를 잘 해야 또 골이 터지는 것이 축구죠. 좀 침착하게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열렸습니다. 아, 이 속공 찬스에서 결정적인 골 기회를 날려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이 속공으로 연결되는 과정은 정말 좋았는데요. 허무하게 날려버렸습니다.
공 잡는 조르지뉴. 호나우두 공 잡습니다. 호나우두의 움직임, 그야말로 역사에 남을 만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항상 팬들을 설레게 하는 최고의 공격수입니다.
키퍼가 다시 돌려받는군요. 줄 곳을 찾는 말디니. 아, 슈퍼 피포입니다. 필리포 인자기. 또 한 번 실점합니다. 또 한 번 실점합니다. 수비 라인 완전히 정신줄을 놨습니다.
아, 점수차를 확실하게 벌려놓네요.
오늘 경기 완전히 한쪽으로 기운 가운데 진행됩니다.
에헤이.
최고의 수비수죠. 실바. 중원을 장악하는 멋진 인터셉트.
네, 아주 영리한 선수네요. 좋은 타이밍에서의 가로채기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오늘 슈퍼 피포가 날을 잡았습니다. 필리포 인자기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해트트릭입니다. 해트트릭. 오늘 이 선수는 공을 건드리면 들어갑니다.
야, 정말 이 선수는 좀 몰아치는 데 능한 것 같습니다.
오늘 많은 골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일방적인 흐름입니다. 보입니다. 슛! 아, 이거 슈퍼 세이브인데요. 다이빙 캐치. 좋은 기회. 선방이네요. 키퍼 손 맞고 벗어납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
키퍼 멋진 다이빙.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에헤이.
리스 제임스가 공 잡습니다. 지에시입니다. 추가 시간 삼 분.
자, 이제 올려야죠.
프랭키 더용. 최고의 드리블러 네이마르. 주심이 경기 종료시킵니다. 아, 오늘 한 팀만 보였네요. 사 대 영입니다. 오히려 경기.